지난 3월 9일 목요일 날 하나증권에서 온라인 세미나가 있었습니다. 보통 강남으로 가거나 여의도로 가거나 가서 세미나를 하곤 했었는데요. 이번엔 처음으로 줌 강의를 진행을 했었어요. 그 수많은 사람들 중에 제가 당첨되었다고 다음 날인 10일 날 장대리님에게 전화를 받았는데요. 그 택배가 조금 전 속초 OK부동산 사무실에 도착을 하였습니다. 지금 개봉을 하러 갈 건데요. 같이 보시도록 할게요. 코리아나 오르시아 앰플 콜라겐 스킨케어 세트네요. 여기 콜라겐 클렌저하고 여기 콜라겐 스킨케어 세트까지 두 가지나 보내주셨어요. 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